끈기, 당신을 멈추지 않게 하는 힘. 나는 재능이 없다. 단지 남들이 포기한 자리에 오래 앉아 있었을 뿐이다. 루치아노 파바로티, 세계적인 테너 가수가 한 말입니다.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나는 재능이 없으니까 안 될 거야. 저 사람은 타고난 거잖아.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세계적인 성악가 루치아노 파바로티도 처음부터 성공한 게 아니었습니다. 성대는 평범했고 음정은 자주 흔들렸고 누군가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대요. 너는 무대 체질이 아니야. 그런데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. 그냥 남들이 포기하는 자리에서 조금만 더 오래 앉아 있었을 뿐이죠. 그게 바로 끈기입니다. 끈기란 잘하는 사람이 갖는 게 아니라 끝까지 가는 사람이 만들어내는 기적이에요. 혹시 지금 당신이 해오던 일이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드나요? 그렇다면 한 번만 더 참아보세요. 한 걸음 더 가보는 거예요. 그 자리에 당신의 기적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. 끈기 있는 당신, 이미 남들과 다른 시작을 했어요. 포기하지 마세요. 당신은 분명 해낼 수 있습니다.